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인천시 부평구 부평동에 나와 있습니다. 뭐 일전에도 많이 왔었던 현장인데요. 오늘은 조금 특가 세대를 조금 안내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자, 한 개동으로 이십 층짜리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어라, 주상복합 아파트가 뭐지? 아파트 등기와 오피스텔 등기가 합쳐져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입은 쓰리룸부터 포룸, 거기다 테라스 타입까지 준비가 돼 있어서 오늘 제가 안내해드릴 집은 방 네 개 구조의 테라스 타입과 방 네 개 구조의 특가 세대에 안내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일 호선 부평역을 걸어가면 십 분 안에 가는 역세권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추후에 지티엑스 부평까지 들어와 버리면은 정말 입지가 좋아지는 그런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 현장은 바로 앞에 부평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힘찬병원입니다. 힘찬병원. 예, 힘찬병원 바로 앞에 준비가 돼 있고 앞쪽에 바베큐, 예, 바베큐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예, 큰 길가에서 주차장 바로 진입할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주차장 같은 경우는 지하 삼 층, 지상 일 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상부터 지하 삼 층까지 램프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래도 세대수가 조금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자주식은 아닙니다. 지하 삼 층까지는 편하게 램프로 내려갑니다. 하지만 그래도 기계식은 조금 삼십 퍼센트 정도는 포함이 돼 있어요. 그래서 예, 기계식 주차가 삼십 퍼센트 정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올라가서 제가 방 네 개 구조, 그리고 방 네 개 구조에 또 테라스 타입까지 이렇게 도심 속에 테라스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두 타입을 같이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쓰리룸 구조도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쓰리룸 찾으시는 분들도 같이 쓰리룸, 포룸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함께 올라가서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방 네 개, 방 세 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오늘은 방 네 개짜리 특가 세대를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가장 밑에 층, 최저층이죠. 이백이 호입니다. 이백이 호가 가장 저렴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왜 저렴한지 이유가 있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현관 넓습니다. 예, 신발장 키 큰 장으로 네 칸이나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안쪽에 신발장 네 칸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입구 쪽에 우산꽂이 준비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총 네 칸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현관 넓습니다. 어, 요 옆쪽 공간도 굉장히 넓거든요. 예, 요 공간도 뭐 벤치 같은 거 하나 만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부티움 시공도 돼 있어서 편하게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예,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방 네 개, 예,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 자, 안쪽 들어오시면은 넓은 거실, 그리고 예, 주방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면은, 자, 왜 이 집이 가격이 저렴한지 이유가 있습니다. 앞이 막혀요. 아, 요 앞쪽이 남동향이거든요. 남동향인데 <laughs> 어, 정말 손 뻗으면은 닿을 정도에 좀 가깝습니다. 예, 손 뻗으면 닿진 않지만 그 정도로 표현력이 예, 가깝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거의 앞이 막혀 있다. 그만큼 대신에 가격은 저렴합니다. 다른 집들에 비해서는 이 막혀 있고 뚫려 있고 차이 거의 일억 가까이 차이 납니다. 막혀 있고 뚫려 있고, 그리고 여기는 최저층 이 층이다 보니까 특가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린 자녀분들 마음껏 뛰어놀 수 있습니다. 일 층은 주차장이기 때문에 이 층으로 편하게 마음껏 뛰어놀고, 뭐 어차피 나는 커튼 치고 산다, 굳이 뭐 벽 볼 필요가 있냐, 뭐 이렇게 필요 없으신 분들, 전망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가격으로 승부하는 집입니다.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른 뚫려있는 집들에 비해서는 거의 일억이 쌉니다. 일억이 싸요. 거의 일억까지는 아니지만 일억 가까이 쌉니다. 그리고 여기 현장이 조금 아쉬운 점은 어, 요 집만 에어컨이 없는 게 아니고요. 전세대 에어컨이 없습니다. 예, 건축주분께서는 에어컨을 시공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으셔서 에어컨을 별도로 시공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구매하신 모든 고객님들은 저희가 웬만해서는 에어컨 시공비를 추가로 지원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에어컨 없다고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아트월 소파는 편하게 위치 잡아주셔도 좋습니다. 콘센트는 양옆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월 패드가 이쪽에 있으니까 소파 자리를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 오인 소파 정도 무난하게 들어가시고요. 반대편으로 아트월 자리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거실폭 나쁘지도 않아요. 예, 거실폭도 보시면은 방 네 개 구조다 보니까 거실도 굉장히 넓습니다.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자, 거실폭은 사 미터입니다. 예, 사 미터 거실폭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편안하게 삼, 사인 가족 생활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거실폭 사 미터로 여유롭게 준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입니다. 상부장, 하부장은 좀 블랙톤이네요. 예, 블랙톤으로 준비되어 있고 아일랜드 식탁도 식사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한 칸 낮춰놨습니다. 그래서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삼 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들어, 들어갑니다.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거기다가 예, 환기창까지 예, 있을 거 다 있습니다. 환기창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키 큰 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자리까지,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두 칸 다 활용 가능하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넓습니다. 예, 생각보다 넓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단지 막힌다는 이유 하나입니다. 예, 막힌다는 이유 하나고요. 최저층 이 층입니다. 이 층으로 특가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은 아니지만 요 살짝 복도 쪽으로, 어, 여기는, 어, 아파트이기 때문에 대피소 공간입니다. 그래서 대피소 공간을 좀 베란다처럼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쪽에 그냥 수납 공간, 어, 잔짐들 쌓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바로 주방 옆쪽은 아니고 복도 쪽으로 해서, 어, 이렇게 대피소 공간은 항상 철문으로 시공이 돼 있죠. 화재 시 이렇게 아파트는 대피소 공간이 필수입니다. 그래서 수도 배관이 따로 준비가 돼 있진 않아요. 그래서 세탁실로 쓰실 수는 없고요. 그냥 창고처럼 베란다 공간, 뭐 팬트리처럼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막힙니다. 그만큼 가격 저렴합니다. 자, 방은요, 안방이 안쪽으로 중간방 방 두 개, 그리고 복도에 방 두 개, 방은 총 네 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거실 뒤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당연히 안방에도 에어컨 없-, 없지만 에어컨 시공비 드린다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에어컨은 무시하십시오. 자, 안방은 그냥 통입니다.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 안방은 그냥 통으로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방 네 개니까 방 한 개의 용도는 뭐 드레스룸, 창고방 이런 거 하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은 그냥 통에 부부 욕실로 준비가 들어갑니다. 자, 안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요. 안방 같은 경우는 삼천삼백에 삼천삼백에 삼천삼백입니다. 어, 그냥 일반적인 정사각형 구조로 통으로 삼천삼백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요. 그 안쪽에 이제 부부 욕실인데 부부 욕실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네요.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만 준비가 들어가네요. 어, 샤워도 가능은 하지만, 어, 부부 욕실, 메인 욕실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와 넓단 아니에요. 예, 오셔서 한번 샤워 가능 유무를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맞은편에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도 넓습니다. 예, 자녀분 방으로 쓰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생각보다 눈대중으로 봐도 침대, 책상, 붙박이가 다 원활하게 들어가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 방 사이즈입니다. 와, 여기 두 번째 방도 그냥 사면이 다 막혀요. <laughs> 예, 사면이 다 막힙니다. 그만큼 가격 저렴합니다. 자, 삼천백에 방 사이즈는 삼천백에 삼천백이거든요. 예, 거의 안방만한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어서 두 번째 방도 자녀분 방으로 쓰는 데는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그리고 예, 이제 중간방, 작은 방, 세 번째, 네 번째 방은 복도 쪽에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세 번째 방에는 베란다, 이제 세탁실이 들어가죠. 그래서 세 번째 방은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뭐 창고방, 옷방, 드레스룸 요런 거 하나 꾸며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이 총 네 개니까요. 자, 그리고 베란다가 들어가는 방이지만 그렇게 와 작다 요건 아니에요. 와 작다는 아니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 겸 세탁실을 써주셔야 됩니다. 예, 보일러실 겸 세탁실을 안쪽에 여기 수도배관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 세탁기가 들어가면은 실외기는 어떻게 들어갈지, 실외기는 외부로 빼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베란다 공간 세탁실은 요 세 번째 방에서 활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네, 보시면은 이렇게 베란다가 들어가는 방인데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닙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방 사이즈는 이천팔백에 이천팔백에 이천육백. 어, 요 정도면은 침대, 책상, 붙박이도 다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근데 예, 세탁실을 쓰셔야 되기 때문에 용도에 맞춰서 어, 자녀분 방으로 쓰셔도 좋고요. 뭐 창고방, 드레스룸 하나 만들어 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마지막 네 번째 방입니다. 자, 네 번째 방도 보시게 되면은 어, 여기도 방 사이즈, 아, 여기는 방 네 개가 그래도 다 괜찮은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네요. 자녀분들 다 각 방을 어느 정도 활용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그래도 예, 방 한 개는 뭐 옷방, 창고방 하나 만들어 주시는 거를 조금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니면 뭐 가족 인원수가 많으면은 네, 각 방을 써야죠. 용도에 맞게끔 방 네 개입니다. 예, 방 네 개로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이천사백에 삼천백이기 때문에 방 네 개다. 뭐 부모님 방, 자녀분들 방, 어, 가구 배치는 다 크게 원활하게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방은 총 네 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부부 욕실이 좀 작았었죠. 메인 욕실 그래도 넓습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요. 안쪽에 일반 샤워기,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바로 입구 옆쪽에 메인 욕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 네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격이 저렴한 특가입니다. 어, 여기는 이십 층 건물 중에 이 층입니다. 이십 층 건물 중에 이 층이고요. 사면이 막힙니다. 예, 사면이 막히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합니다. 어차피 위로 올라가면은 전망만 뚫린 것 뿐이지, 어, 당연히 뭐 햇살도 들어오겠죠. 하지만, 예, 가격 차이가 뚫린 집과 막힌 집은 거의 일억 가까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오셔서, 어, 요, 이렇게 막힌 특가 세대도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오셔서 저렴하게 역세권 방 네 개 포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구조 오셔가지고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타입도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으니 쓰리룸, 포룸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